퀸야누스의 우주전쟁 제육 편 지구우주사령부의 에일리언 화성기지 공격. 안드로메다 에일리언의 달 공격에 전면전으로 반격한 지구우주사령부는 지속적으로 달 상공 여러 곳에서 안드로메다 에일리언 우주비행선들과 공중전을 지속하고 있었다. 한편 지구우주사령부는 안드로메다 에일리언들이 지구와 달로 먼 여행을 온 이유를 에일리언들이 지구와 달에 전송하고 있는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 되면서 에일리언들의 방문 목적을 파악하게 되었다. 에일리언들의 지구 방문 목적은 그들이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지구가 있는 태양계를 선택한 것이었다. 결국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를 몰아낸 후 정복한 지구에서 살겠다는 것이었다. 지구우주사령부에서는 안드로메다 에일리언들이 화성에 임시기지를 구축한 것을 탐사선 큐리오시티로 확인한 만큼 대대적인 반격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운 뒤 먼저 화성에서 인류가 살 수 있게 여러 가지를 연구 중인 연구기지 내 인력들과 화성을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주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 도시를 건설 공사 중인 수많은 공사 인력들을 안전하게 지구로 귀환시키기 위해 빠른 공격 시간을 고려하여 먼저 달에 있는 여러 대의 우주전함을 화성에 출발시켰으며 지구에서도 서둘러 화성으로 지구우주사령부에서 우주전함들을 보냈다. 지구우주사령부에서는 지금의 안드로메다 에일리언들을 상대하는 우주전쟁은 현재 지구인들의 군병력과 과학 수준으로는 힘들다고 판단되었다. 그래서 올해 초 악당들이 타임머신을 이용하여 중세시대 흡혈귀 드라큘라 백작을 데려온 후 이들이 함께 만든 코로나 드라큘라 바이러스를 함께 물리쳐준 퀸야누스 여왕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였다. 서울 강남대로에 위치해 있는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을 지구우주사령부의 책임자들이 방문하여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의 관계자들에게 우주전쟁의 어려움을 호소한 후 현재 중세시대에 머물러 있는 퀸야누스 여왕의 우주사령부 방문과 우주전쟁에 함께 참여해줄 것을 요청하였다.